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7월 말 기준 미분양 통계를 바탕으로 울산 미분양 아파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올 한해 상반기 미분양 물량과 함께 하반기의 시작인 7월까지 미분양 세대수는 얼마나 증감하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5월 미분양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5월 울산 UCT 에일린의뜰 803세대 중 91세대가 미분양 물량으로 남으면서 증가폭이 컸으나 6월 울산 UCT 에일린의뜰 미분양 물량 전체가 해소되며 7월까지 장기 미분양 물량이 조금씩 분양되며 소량 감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5월 미분양 분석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셨다면 우측 상단 링크를 통해 시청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난 6월에 비해 7월 울산 미분양 세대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6월에는 남구 44세대, 중구 2세대, 동구 41세대, 북구 52세대, 울주군 268세대로 총 407세대가 미분양 물량으로 있었으나 7월로 접어들며 동구의 KCC 스위첸 2단지의 미분양 물량 2세대가 분양되며 3월부터 있던 KCC 스위첸 2단지의 미분양 물량이 모두 해소되었습니다. 이에 맞춰 동구의 미분양 물량이 41세대에서 39세대로 감소하였고 2021년 7월 총 미분양 물량은 407세대에서 동구가 2세대 감소하여 405세대가 되었습니다. 동구를 제외한 지역의 미분양은 6월과 동일합니다. 그럼 8월 말 기준 울산 미분양 물량은 어떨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6월 울산 미분양 분석 영상에서 7월에 분양을 시작한 온양발리, 한양립스 더 퍼스트와 번영로 센텀파크 에일린의뜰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두 개 단지 모두 8월 초 정당 계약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울산시 8월 미분양 세대수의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번영로 센텀파크 에일린의뜰의 경우 높은 청약 경쟁률로 미분양 세대가 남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온양발리 한양립스 더 퍼스트의 경우 다소 아쉬운 경쟁률을 보이며 일부 세대 미분양 물량으로 남을 수 있는 여지를 보입니다. 만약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두 개 단지 모두 분양이 완료되어 미분양 물량이 남지 않는다면 8월 역시 7월과 마찬가지로 장기 미분양 물량 일부가 분양되어 7월 대비 8월에는 소폭 감소하거나 유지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7월 미분양 분석 영상 역시 우측 상단의 링크를 통해 시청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7월 울산 미분양 세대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처음 말씀드렸듯 울산은 미분양 물량 완전 해소 지역이라 봐도 무방한 지역이기에 미분양 물량이 아파트 분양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누림TV에서는 지속적으로 울산 미분양과 관련하여 분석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월 말 기준 미분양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